지금부터 명대1로 치르는 치열한 경기 시작합니다.
아니야, 몰라. 결과는 몰라요. 마이너스 인분만 아니면 되는데 복장 보니까 마이너스 인분은 아닐 것 같아요. 빨랭일 것 같은데. 빨랭이면은 그냥 정상적인 게임 나오겠다. 영정사진 아니겠다. 자, 근데 사실 뭐 게임이 터지든 말든 상관없어. 왜냐면 나는 무적의 상자깡 세팅이기 때문이지. 촉. 자, zero to hero 상자깡 세팅으로 열쇠 폭풍 비상 탈출. 와우! 숨겨놔 이거. 이거 빠르게 뽑거든요. 이거 하나 들고 게임하고. 톱돌이다. 아, 누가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저거?
N.
이게 운이다. 야, 이게 안 되냐? 안 되지. 당연히 안 되지. 사보타지 그 속도가 없는데. 이거 일로 가야 돼. 동선은 마련되었다. 촉. 야, 나 잘못 갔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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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clears throat> 발전기가 하나. 불토 발견. 아군이 죽어야 되는데 나는 안 죽을 것 같고요. 게임 하는 거 보니까 좀 못하긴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 눈을 못 뜨겠어. <clears throat> 판자를 봐놓고 절로 뒤쪽으로 갔어. 정신 오락가락 한다는 증거죠. 님이 하셈. 이거 그거 하겠다. 이거 열쇠로 나갈 수 있겠다. 근데 발전기를 좀 돌려야겠네요. 못 터뜨렸다. 기어가는 거 봐. 얘가 초보네. 영정사진이 맞았어. 영정사진이 맞았어. 완전 완전 초보다.
형 힘내 5만원 저축해서 차 바꾸자.
오케이.
지금 치료해줄 가치도 없어요. 빨리 가.
한 명 빨리 죽어라 부두술할 거여 살구.
아니, 저 사픽이 죽을 거예요. 사픽 게임하는 거 보니까 무조건 죽어요. 쳐야 돼 이거. 야, 이러면 내가 죽는데. 나 치료 못했는데요? 저거 부숴준다고? 근데 이러면 나도 방공으로 가거든. 집중 좀 해라. 눈이 그냥.
얼굴 파파 못해놨다고 미션 취소해달래요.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뭐라고? 뭐가 어쩌고저쩌? 걸른 거 같죠? 빨리 가서 사픽 죽으라고. 빨리 죽여 빨리. 아, 이거 취소해달라고? 본인이 가능해. 좋아요. 아주 지랄 맞은 곳으로 가서 상대를 아주 지랄 맞게 공격을 했어요. 토템은 부서졌으니까. 근데 토템을 좀 더 좀 찾아볼까요? 아니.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발전기로 돌리자. 이거로 나를 쫓는다고? 진짜 뒤지고 싶은 건가? 마! 죽고 싶나? 돌았나?
뒤듣고 싶으신 건가? 정신적으로.
죽고 싶나?
그만큼 0kill을 하고 싶다는 거겠, 하고 싶으시다는 거지. 좋아요. 아니, 발전기를. 근데 여기 발전기가 돌아갔나요? 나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렇지! 사픽은 내가 무조건 죽는다 그랬죠. 아, 돌아갔었네. 죽냐호! 아니, 이거 무조건 1kill이야. 아니, 그니까 1kill 아니면 2kill이야. 왜냐면 사픽은 100% 확률 죽거든요. 무조건이야.
중구 야쿠하는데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예, 선 넘은 거 아니냐고? 그럴 수도 있지. 나나나 이러고 이제 발전기 하나 돌린 다음에 열쇠로 나간다. 그런 시나리오. 아, 열쇠 설마 없어졌겠어. 열쇠 둔 거 기억하고. 근데 맵이 넓어서 개구 찾기가 좀 어렵겠다. 그게 좀 문제다. 사픽이 열쇠 먹은 것 같다고요? 그러면 사픽 죽으면 사픽한테 있겠지 뭐. 왜 사픽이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거가 있나? 근데 이거 열쇠 그 사픽 죽었죠. 오케이. 왜 열쇠 잘 가요? 어떻게 알아요, 님들이? 어떻게 알았지? 아, 근데 이게 발전기가 다 돌아갔을 텐데. 나 이거 돌리면은 끝나는데. 제가 압니다. 뭘 알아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자, 이제 개구만 보면 돼. 바닥 잘 봐, 바닥. 여기는 안 떠. 대로변이 가장 잘 뜨거든요. 여기도 뜨긴 하는데 저쪽 안 볼게 일단은. 자, 여기 열쇠 아무도 안 가져갔고. 오케이! Zero to hero의 끝이 도래하지 않았다. 왜 날 쫓을 것 같지? 아니겠죠? 아니야. 1층 체크해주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니, 볼 곳이 너무 많아요. 얘는 medikit이었어. 여기 앞에도 봐야 되고.
발전기 다 켰네. 발전기 마무리. 근데 1인 발전기야. 죽질 않네, 죽지를. 문 붙었다, 문 붙어. 아, 지하도 있고, 아, 갈 데가 너무 많은데. 방공호도 있고요. 1번 방공호, 2번 여기 지나가다가 여기 바로 옆에, 3번 저기 반대편 끝에 지하 같다고요? 나도 지하 예상합니다. 왜 안 본 데가 거의 없잖아. 지하 같은 데 말고는. 몇 군데 있긴 한데요. 잡혔어. 잘 끌어줬다. 그럼 여기랑 없는데 그럼 이제? 짝집 말고는? 이걸 일단 짝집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못 살리잖아 이거. 이걸 들어오네. 내릴게요 미리. 찾고 나가면 되거든 이제. 빨리 나오라고! 지금이야! 지금 이 순간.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아이고 난 요 자식 조질이라. 이걸 부숴준다고? 나 알았다. 아니 몰랐어. 여긴가?
어째 출구가 아니라 NTT에게 갈 것 같다.
안돼! 왜 없냐고! 빨리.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아, 다 됐어! 아!
예, 영빈아, 너 나보다 못하잖니.
아!
자, 나가주구렴. 그리고 디코에서 찾아라.
안 돼! 여기 바로 앞에! 아!
열쇠도 잃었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와 레전드 키키키키읒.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진짜 거의 다 봤는데.
유튜브각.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GG.